얼랭. 와, 마라로제 엽떡 출시되자마자 지금 바로 시켰습니다. 와우, 콘마요 토핑 따로 올 줄 알았는데 같이 주시네. 안녕하세요, 마라덕입니다.
동생입니다.
오늘은 마라로제 엽기 떡볶이. 와! <laughs> 엽떡에서 마라로제가 나왔다 해서 바로 시켜봤습니다. 마라 떡볶이 먹고 변기를 진짜 한 세 번 부셨거든요. 그 다음날 무서워가지고 착한 맛으로 시켜봤고요. 말하고 있는데 하품하시면 안 됩니다.
네.
기대되시나요?
네.
그럼 당장 먹어볼까요? 꿔바로도 시켰는데 주수씨, 오드윤님 영상 보니까 소스 섞어서 한번 섞어주시죠.
아, 식초 냄새. 어, 코.
한번 쑥 들이켜봐.
아까 느꼈음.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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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느꼈음. 그래, 아까 느꼈다고. 아, 눈, 아 눈물 나.
<laughs>
아,
아, 너무 웃겨. 에이스마.
싫음. 아.
음, 맛있어요. 오, 꿔바로우 맛있겠다. 구성은 통유부랑 밀떡, 소세지, 당면. 오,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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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분모자, 어묵하고 삼겹 이렇게 뭐 들어있다고 들었습니다.
꿔바로 먼저 먹을 거야.
꿔바로우. <laughs> 음, 맛있는데? 오, 오천구백 원짜리 치고는 맛있어요. 맞지? 음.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유부. 이게 뭐야?
그냥 먹어.
<laughs> 음! 음! 맛있는데? 맛있다.
냄새는 좀 별론데?
마라 마라. 오. 음. 음? 동생이 별로래요. 근데 저는 진짜 맛있어요. 전 마라를 좋아해가지고. 아, 근데 매운데? 아니, 분명히 다른 분 후기에서 봤을 때는 안 맵다고 꼭 오리지널로 시켜라고 봤는데, 불닭 좋아하지만 약간 소스 반만 넣고 먹는 입장으로서 착한 맛으로 드세요, 맵찔이들은.
별로 안 매워.
얘는 불닭 잘 먹어요. 불닭 소스 다 넣어 먹지.
음.
콘마요 어때? 음.
컵마요랑 먹으니까 괜찮아.
진짜 돼?
음.
그럼 나도. 음. 음, 소고기다.
오, 오, 약간 음스 같은데? 음, 음, 콧말 맛있는데?
그래.
뭐?
그냥 먹으라고.
먹고 있잖아. 음, 맛있어. 마라 엽떡보다 마라 로제 엽떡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호삼겹 맛있다. 음. 안 매워? 매운데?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마라 엽떡보다 훨씬 맛있음. 제가 원래 약간 로제 좋아해서 모르겠는데. 하나 더 퍼줘. 너무, 너무 많이 준. 오, thank you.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Thank you. 헐, 분모자 한번 먹어볼까? 맛있겠다. 음. 음. 진짜 맛있다. 맛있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엽떡은 그냥 기본 엽떡이 제일 맛있어요.
나.
엽떡 다음으로 저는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음. 맛있다.
음.
음?
아, 집에서 이상한 맛 나.
<laughs> 그거 씹었음?
아, 진짜 맛없다. 갑자기 얼얼해짐.
마유라고 약간 마라에 얼얼하게 하는 그 기름이 있거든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산초 알갱이입니다.
<laughs> 나 왜 이렇게 많이 줌?
그니까 니 왜 이렇게 많이 줘? 음.
어이.
음. 음, 맛있다.
아, 매워. 와, 오리지널 시키면 죽을 뻔했네. 아, 나 꿔바로우 맛있다. 음. 어묵 올려서. 음.
안 먹어.
왜? 음. 음, 음. 음, 양배추 맛있다.
동그란 거 씹어가지고 진짜 입맛 다 먹었어.
음. 맛있는데? 배불러? 제가 볼 때 이거 오리지널 시켰었으면 저 내일 아마 변기 한 다섯 번 부셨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그게 너무 맛.
맛있는데?
끝. 빠염.
아, 진짜 맛있는데? 진짜 완전 동생이랑 완전 솔직하게 리뷰했으니까 드실 분들은 드셔보시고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셔보세요. 그럼 안녕. 빨리 편집 후딱하고 영상 올려야겠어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안녕.